혈압이 순간적으로 오를 때 뇌는 이렇게 흔들립니다. 이 느낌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끝까지 보세요. 혹시 요즘 이유 없이 갑자기 어지러운 적 있으신가요? 잠깐 휘청, 머리가 순간적으로 하얘지는 느낌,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기 쉽죠? 혈압이 순간적으로 오를 때 뇌는 이렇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혈압이 보내는 가장 초기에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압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오르고 내립니다. 그런데 특정 순간 혈압이 갑자기 훅 올라가면 뇌로 가는 혈류가 잠시 흔들리면서 어지러움이 나타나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큰 혈압 변동이 올 가능성을 보여주는 경고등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어지러움은 속이 메스껍거나 빈혈, 과로, 저혈당에서 흔히 나타납니다. 하지만 혈압신호 어지럼은 다릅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대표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갑자기 나타나고, 둘째, 3에서 10초 사이 짧게 지나가며, 셋째는 자세를 바꿀 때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순간이 있으세요? 첫 번째 원인은 목 주변 혈관의 긴장입니다. 스트레스, 숙면 부족, 잘못된 자세가 하루 종일 목을 조이듯 만들면 혈류 흐름이 순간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고개를 숙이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목 뒤가 묵직하면서 어지러운 느낌을 자주 경험합니다. 두 번째는 아침 혈압 상승입니다. 아침에는 코르티솔이 높아지고 밤새 탈수가 일어나 혈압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거나 갑자기 어지럽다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아침 혈압 패턴의 문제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국물, 찌개, 라면, 튀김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이 높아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동안 혈압이 올라갑니다. 식사 후 갑자기 어지럽거나 숨이 살짝 가빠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말한 내용이 모두 불안하게 느껴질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생활습관 점검만으로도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둘째, 고개 숙이는 자세 줄이기. 셋째, 목 스트레칭 하루 3회. 넷째, 짠국물 음식 줄이기. 다섯째, 일정 시간 혈압 체크 습관 들이기. 이 5가지만 지켜도 갑작스러운 어지럼의 60에서 70%는 줄어듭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어지럼이 1분 이상 지속, 말이 꼬임, 갑작스러운 두통, 시야 흐려짐, 한쪽 팔다리가 저림. 이건 혈압 문제가 아니라 뇌혈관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은 매일 조금씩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니어타임에서는 하루에 한 가지 이런 작은 건강 정보를 쉽게 알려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